Hello, good afternoon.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 writer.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영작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명사와 명사구, 명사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구나 절이 있는 부분을 가장 영작하기 어려운데 그 이유는 물론 이제 복잡하기도 하지만은 그 우리가 가르치는 방법, 배우는 방법이 있어 좀 너무 어렵게 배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구나 절 중에서도 괄호 구나 절이 있어요. 괄호 구나 절. 이것은 제가 만들어낸 용어인데 이 괄호 구나 절을 이해를 하면은 쉽게 고급문도 표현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또 듣기도 잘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먼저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것을 한번 이게 군지 절인지 또 이 표현은 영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제 아침에 밥을 먹지 않았다고는 영어로 어떻게 해요? 내가 어제 아침에 밥을 먹지 않았다고. 이것은 구입니까 절입니까? 또는 문장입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영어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헷갈릴 거예요. 상당히 헷갈리는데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제가 괄호의 구나 절이라는 표현인데 우리가 보통 문법에서는 a beautiful girl 하면은 a beautiful girl 이것도 a beautiful라는 게 그거를 수식하거나 한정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beautiful girl 세 개를 한꺼번에 합쳐가지고 명사 구라고 하는데 이러한 구는 명사 앞에 있는 한정사나 또는 이제 형용사가 붙어 있는 것은 실제로는 한국 사람은 별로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명사 구나 절 중에서도 가로 속에가 주어나 동사나 목적어나 보어가 들어있는 것이에요. 그런 것을 저는 괄호 구나 절로 구분했어요. 이것을 괄호 구나 절 중에서도 명사구절, 괄호 형용사 구나 절, 부사의 괄호 구나 절 이런 것은 한꺼번에 몇 개의 룰로서 공부를 하고 또 표현을 하고 듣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괄호로 한 겁니다. 그래서 페이지 22를 보면은 책의 페이지 22를 보면은 전부 다 괄호로 적혀 있어요. 명사구로 되어 있는데 웃는 것, 과일을 먹는 것, 야생돼지를 사냥하는 것 전부 다 괄호 속에 들어있죠. 그게 바로 괄호의 구나 절이라는 것이에요. 자, 아까 제가 질문을 했듯이 내가 어제 아침에 밥을 먹지 않았다고 그럼 영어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겠어요? 전부 다 아는 단어들인데. 그렇죠? 자, 다음 시간에 좀 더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